예, 안녕하세요. 아, 놀다 보니까 깜빡해갖고 저녁 반찬을 뭐를 해줄까 싶어가지고는 갑자기 <laughs> 놀랜 토끼처럼 그냥 한번 갑자기 만들어 봤어요. 왜냐면 저야 뭐 아무거나 먹지만 바깥에서 하루 종일 일하고 온 우리 아저씨를 위해서 반찬 하나 만들어 봤어요. 오이를 큰 걸 하나 이렇게 둥글게 납작하게 썰어 가지고 소금에다가 살짝 절여놔요. 살짝 절여놨다가 그거 이제 소금 조금 꼬집듯이 해갖고 이렇게 그릇에다가 절여놨다가 그리고 이제 그 절여지는 그 사이에 양파도 조금 채 썰고요. 그리고 이제 그 부추도 조금 이렇게 송송송송 썰고요. 그래가지고 오븐에는 제가 다른 때보다가 고추장을 조금 넣었어요. 여러분도 한번 그렇게 해보세요. 그렇게 해서 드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여기 오이 큰 거 하나에 들어가는 양념은 매실액 2스푼, 그냥 우리 밥 먹는 숟갈로 2스푼 하고요. 그리고 고춧가루 1스푼, 그리고 고추장 1스푼, 그리고 이제 액젓을 작은 스푼으로 한 스푼만 넣어서 쉽게 말하면 커피 스푼으로 한 스푼만 넣으세요. 예, 그리고 설탕도 조금 작은 티스푼으로 하나만 넣으시고 마늘 조금 넣으시고, 그래가지고 저는 기호에 따라서 나는 신게 싫다 싶으면은 매실액만 2스푼 넣은 걸로 되는데요. 아, 나는 좀 새콤달콤하게 먹고 싶다 그러시면은 여기에다가 식초를 뭐 사과 식초도 괜찮고 우리 일반 집에서 쓰는 식초를 기호에 따라서 이렇게 마지막에 이렇게 묻혀서 간을 한번 보시고 넣어보세요. 그러면은 아주 별다른 맛이 날 거예요. 왜냐면 저는 시골에 살면서 우리 엄마가 고추장에다 잘 묻혀줬어요. 그래서 옛날 생각을 한번 해보고 그 맛을 잊지 못해서 한번 해봤거든요. 저는 여기에다가 지금 참기름은 안 넣었어요. 그냥 칼칼한 맛을 느끼고 싶어갖고 저희 집 고춧가루가 조금 매워요. 그래서 이렇게 살짝 절여놨다가 이렇게 뭐 하나니까 뭐 저녁에 다 먹고 말죠. 그래서 이제 오이 소배기 좀 만들려고 저 차에 오이가 받길래 10개를 샀어요. 임시 급해갖고 만들었어요. 후딱 만들었죠. 그래갖고는 <laughs> 여기에다가 그래서 그렇게 하면은 간이 적당하게 맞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마지막에 묻혀서 간을 봤더니 짜지도 않고 싱겁지도 않고 그렇게 해서 한번 만들어 보세요. 소금을 살짝 절여놨다가 너무 오래 두지 마세요. 얇게 썰었기 때문에 금방 소금이 먹어요. 그리고 이제 액젓이 조금 들어갔고 고추장 들어갔고 고추장 들어갔고 마늘 작은 스푼으로 한 스푼 아주 소량으로 이렇게 넣어갖고 부추 조금 이렇게 썰어가지고 양파도 햇양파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햇양파가 단맛이 강해요. 그러니까 양념을 그렇게 강하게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저녁 한 끼 반찬으로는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지금 후딱 만들었어요. 그렇게 시간은 많이 안 걸렸어요. 네, 여러분 아무튼 요즘에 밤과 낮이 기온이 많이 변해요. 온도 차이가 심해서 저는 운동 갔다 왔어요. 아까 운동을 오늘은 또 한 40분 걸었거든요. 예, 그 자세한 얘기는 제가 이따가 저녁에 8시 반이나 9시 사이에 제 얼굴 보여드릴게요. 예, 운동을 열심히 해야 되겠어요. <laughs> 비가 오면은 못 가고요. <laughs> 예, 아무튼 여러분 한분 빨리 후딱 만들어서 먹을 수 있는 건 요것밖에 없더라고요. 아, 그리고 또 다른 것도 또 있어요. 그건 다음에 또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이따 저녁에 봬요. 8시 반에서 9시 사이에 생방송 할 거예요. 그때 뵈어요. 예.